이뻐. 응? 응? 음. 오. 오. 음.
엄마 갔다 올게.
어, 우선 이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는데요. 음, 그 네, 저는 오컬트물을 좀 꽤 좋아하고요.
귀신.
만납했었는데 어, 되게 저는 그래서 되게 관심이 많아 많았어. 더 효과적이게 하는 것 같긴.
여기 이렇게 큰 교촌이 생기다니. 짠. 하나, 둘, 셋. 뚜뚜도 찍어줘.
능,
공룡. 공룡.
능, 엄마, 엄마, 또또, 뭐야?
자기가 단독으로 해야 된다. 그냥.
오, 이사 온 지 일주일 됐습니다. 방 정리가 거의 끝나가긴 하는데 아직 한참 남았어. 하... 눈 뜨자마자 동생부터 찾는 거야. 또또야,
또또야, 또또,
잘 잤어? 안 돼, 안 돼.
아빠,
고쳐주세요 해.
아빠야,
추피. 추피는 어디 있어, 다현아?
응, 이지,
어, 붙여줘. 그건 뭐야? 엄마 봐봐.
응, 응,
사과? 사과 어디 있어?
이지,
붙여줘.
이지, 이지,
음. 그렇게까지 해야 돼?
사진에 확실히 나와 이게.
그.
눈 웃겨봐.
맛있겠다.
수저가 무슨 두 개야?
배고프다. 수저 그
근데 이거 왜 갑자기 사게 된 거야?
그치.
예스.
디르르르. 오. 예. 뜯으면 됨?
뜯으면 되지.
찢으면 됨?
안 되면 뺐다 다시 꽂으면 되지.
딱 봐도 이렇게구만.
차봐.
되네? 아, 좀 불편해 이거. 맞지?
새 거라 그래.
아니 이게 끼기가 좀 됨?
편한데 그거? 엄청 편한 건데?